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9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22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씨젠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오늘 마이너스 1.98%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24만 2,100원대에서 캔들이 하락하는 음봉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씨젠은 오늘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네요. 씨젠은 가격이 살짝 올랐다가 플러스였다가 다시 다 떨어져 가지고 가격이 마이너스로 마무리됐는데, 그래서 씨젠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뉴스 기사 한 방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었죠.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이런 이제 부분에서 이제 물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다시 이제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사실 다 올린 가격을 이제 다시 다 떨어뜨린 이제 그런 개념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물량을 소화해주고 여기서 쭉 끝까지 이제 올라가고 이제 캔들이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게 진행이 됐죠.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이런 이제 부분들을 이제 보면서 충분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게 증거 자료가 어떻게 보면 사실 이제 이런 이제 캔들 자체는 사실 시그널 자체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원래는 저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이제 하는 사람인데, 저 같은 경우 이런 캔들을 이제 보게 되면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제 받아들이거든요. 그런데 조금 이제 이런 종목도 제약주니까 조금 다르게 또 해석을 이제 하게 된다면은, 이제 뉴스 기사가 이제 터졌는데 이제 씨젠 쪽에 그래서 동시 진단 이제 그런 이제 키트가 이제 나온다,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코로나와 그리고 이제 독감 그런 분들을 그렇게 바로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는 그런 진단 키트에 대한 뉴스 이슈가 딱 터지자마자 급등을 이제 하는 그런 그림을 보여줬었죠. 씨젠은 이제 현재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거 한 20%가 이제 올랐었죠, 어제. 오늘날에는 크게 별다른 이제 이슈는 없었는데, 해외 선물 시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원래 일반적으로는 해외 선물 시장이, 그래, 코스피 시장이 빠지게 되면은 씨젠 이런 종목도 이제 오르거든요. 이제 거꾸로 가는 종목들인데 해외 선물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같이 이게 좀 빠지게 됐는데, 그래서 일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이게 한 41봉 정도 되죠. 41봉 정도 되고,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고, 그래서 시간이 좀 맨날 똑같은 이야기 계속 드리고 있는데 좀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야 이제 방향에 대해서 이제 알 수가 있고, 월봉 기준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그냥 정상적인 그림이에요. 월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뭐 이제 석 달이 나왔잖아요. 석 달. 사실 여기도 지금 이제 10월 달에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합으로 가는 이제 그런 그림이 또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1월 달에는 아주 명확한 결과가 나오겠지만은 뭐 일단 제가 보는 관점은 어쨌든 이제 9월 말까지 이게 진행이 되고 한 10월 달부터는 그래도 이제 방향을 저는 보여줄 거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하고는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고 있고, 주봉 기준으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이런 레벨에서 이제 지지가 굉장히 잘 나왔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뭐 방향이 이제 올라가든 떨어지든 그때는 방향 결정이 나겠죠. 저는 한 번의 파동이 더 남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씨젠은 이제 이러한 종목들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리뷰 요청을 이제 하셔가지고 리뷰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됐는데, 너무 힘들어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매일 리뷰를 이제 해드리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늦게 리뷰를 진행했기 때문에 뭐 매수에 대한 포인트 그런 부분은 뭐 아예 잡아드리지도 못했죠. 이미 이제 시작했을 때부터 뭐 힘들어하는 분들이 이제 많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홀딩에 대해서만 저는 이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 그래서 만약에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은 이제 이런 레벨에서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하세요. 굉장히 힘드신 분들은. 저는 이제 사실 이제 한 40만원 선까지는 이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힘드신 분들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면은 전부 다 손해는 아니겠죠. 오히려 이익을 보겠죠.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이 꼭대기에서 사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기회가 오면은 반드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조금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뭐 씨젠은 요 정도로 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맨날 똑같은 이야기 제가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기다리는 방법밖에는 이제 없습니다. 이 종목은. 그리고 이런 이제 한번 시그널이 또 나와줬었죠. 이제 가격이 충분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사실 이제 여기서 모든 이제 증거가 다 나왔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호재 한 방에 가격이 쫙 20% 이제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이런 레벨에서 존나 많이 물리신 분들이 다 팔고, 그러니까 가격이 팍 떨어졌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조금 더 이제 화이팅 하시고 이제 꾸준히 이제 홀딩 하시는 전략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씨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